1%의 성장률을 가지고는 그 경제가 살 수가 없답니다. 그래서 다음에 집권하는 꼭 우리 민주당이 집권해야 되겠죠. 집권하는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는 꼭 2%까지 올려야 된다. 제가 얼마 전에 전문가를 뵀는데 그런 말씀하시면서 윤석열은 대통령으로 세 번의 본인이 직접 한 것도 있고 펀치를 맞는다는 거예요. 결정타를 맞는데 첫 번째가 미중 패권에서 일방적으로 이념으로 갔고, 두 번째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거, 세 번째가 12.3 유언적 비상계엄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저성장의 시대로 보통의 대통령이라면은 그 정부가 끌려가지 않도록 막아야 되는데 이 윤석열은 대통령 스스로 우리 경제를 끌고 들어가 버렸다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대단히 심각하다는 얘기 말씀 많이 하더라고요.
지금 그나마 100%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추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
네. 맞습니다.
추경하는 과정 들어보면은 정부가 참 미온적이에요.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준비돼서 4월 합의만 되면은 4월이나 3월에 다 팔 수 있다. 4월 초에 했는데 지금은 이제 합의되면은 그때부터 준비를 해보겠다는 식으로 입장이 또 퇴랬거든요. 자꾸 뒤로 빼는, 그만큼 심각성을 모르는 건 아닐 텐데 정부도 알 텐데.
예.